뭐 포차라든가 뭐 간단한 주점 이런 작은 소, 소규모 업장들이 많이 유행을 하고 있는데 어디나 웬만하면 연어를 다 사용을 하려고 하더라고요. 여, 여자분들이 좋아하시는 연어 샐러드, 연어 사시미, 뭐 카르파초, 타르타르. 또 연어는 일 년 내내 날로 먹을 수 있는 안전한 식품이라고 인식들이 돼 있어서 그런지 그 많이 인기가 올라가니까 판매를 하셔야 되는데, 그래서 연어를 다루는 중요한 포인트 잘 설명해 드리고, 어, 연어를 다루는 업장이라면, 가게라면 꼭 필수적으로 있는 요리, 연어 사시미, 연어 덮밥. 그 나머지는 연어를 작업하면서 나오는 부산물이 있습니다. 머리, 뼈, 그리고 뭐 기타 등등 부분들. 사시미 손님한테 회나 샐러드나 뭐 덮밥으로 내기 모양이 안 좋은 부분들이 있어요. 그런 부분들을 활용해서 그것을 그 뭐야, 영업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손님한테 돈을 받고 판매 가능한 요리로 바꾸는 법에 대해서 오늘 몇 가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방법은 연어를 처음 다 회를 뜨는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연어를 작업을 하실 때 하시는 방법 위주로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 요령대로만 말씀을 드릴 테니까 잘 집중해서 들으시고요. 제가 이 방법으로 칼 잡아본 적도 없는 사람들이 열 몇 명한테 연어 작업을 가르쳐 드렸고 그분들 지금 가게 하고 계세요. 나중에 연어를 사용할 때 칼질을 딱 하면 연어가 살이 힘없이 무너져 내려요. 손님 입에서는 죽처럼 크림처럼 씹혀버리죠. 연어는 부드러운 생선이다. 원래 그렇게들 생각들 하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저희 매장에는 연어 육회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손으로 아무리 치대고 비벼도 잘게 썰어서 해도 연어 절대 뭉개지지 않아요. 그렇게 쓰는 요령 오늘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반 뭐 식도 상관없습니다. 연어는 뼈 자체가 굉장히 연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하려도 슥슥 하면 그냥 잘리니까 뼈는 큰 지장 없습니다. 연어를 고르셔야 되는데 잘 고르셔야 됩니다. 연어는 일반 생선처럼 뭐 눈 상태 좋고 탄력이고 대충 이렇게만 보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은 밖에 내놓고 물 척척 뿌려가면서 얼음을 딱 올려놓은 연어가 있습니다. 그 연어는 일단 패스하시고 이 부분입니다. 여기서는 신선도가 그대로 티가 나게 돼 있는데, 자, 제가 고르는 요령을 보여드릴게요. 저는 가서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보셔야 될 것은 지느러미 쪽입니다. 척추뼈가 보이죠? 척추뼈 위에 칼 끝을 살포시 올립니다. 이렇게 밀면서 뚜둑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는 겁니다. 그렇죠? 척추뼈를 타고 칼이 지나가는데, 자, 제 손 잘 보세요. 자, 뚝, 뚝. 그래서 이 부분은 또, 자, 밑으로 강하게 내린 상태에서 뚝뚝 지나갑니다. 끝까지 쭉 오는 거죠. 그냥 이러면은 물결무늬 다시 살이 울렁울렁 물결이 일어나 버리게 되죠. 그럼 여러분 나중에 회를 떴을 때 지저분해집니다. 자, 살살 다루시고, 자, 반대쪽도 같이 합니다. 이 방법을 제가 말씀드린 이유는 잡으시면 많이 손을 대질 않아요. 덕지덕지 여기, 여기저기 만지질 않게 되는 거죠. 껍질 위에 손 올려놓고 칼만 지나가기 때문에 그만큼 사람 손이 덜 타고 잡는 부분도 압력을 많이 주지 않기 때문에 연어가 신선한 상태로 오래 보관돼요. 얘 가지고도 요리 만들 수 있습니다. 다 보여드릴 겁니다. 일단은.
미리 준비하는 셰프들의 선택 레시피 코리아. 지글보글 찍고 레시피를 올려 레시피 코리아.